안녕하세요. 미주미 이기크루 김준형입니다. 지난번엔 엔비디아 영상에서 이제 잘 오래오래 투자해서 저는 누리지 못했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회사의 이익을 좀 장기적으로 향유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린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좀 주가가 많이 하락했지만 잘 이겨내자는 영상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 민망하기도 하고 송구스러운 마음도 있지만 한번 그래도 같이 잘 뭐 이겨내자라는 취지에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번 영상을 만들기 전에 잠깐 계좌를 봤는데 이제 앞자리 숫자가 바뀌어 있더라고요. 이제 숫자가 하나 이제 하락해 있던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당연히 좀 심리적인 타격이 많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보시면 지수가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까지, 러셀 이천까지 모두 하락했고, 심지어 나스닥 같은 경우는 하루 만에 삼 퍼센트가 넘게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섹터로서 반도체 섹터가 전체가 하락을 했고, 그 중에서도 이제 반도체에서 가장 큰 기업인 엔비디아가 하루 만에 구 점 오삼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왜 이렇게 주가가 좀 하락을 했을까를 먼저 살펴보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좀 향후 뭐 투자는 뭐 어떻고 향후 에이아이 미래가 어떨지 한번 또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먼저 지난 시간에 그 말씀을 드렸던 이제 엔비디아가 시장에 좀 미치는 영향을 먼저 가볍게 보고 갈 텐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엔비디아는 항상 실적 발표하면 최근 일, 이 년간은 이렇게 실적 발표 시 시장을 이끌고 혹은 하락하고 있는 시장을 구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전혀 그런 모습을 보이지는 못했습니다. 주가가 실적을 이때 발표한 이후 이렇게 지속적인 하락을 했는데, 엔비디아는 이제 시장도 구하지 못하고 또 자기도 자신조차도 이제 구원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번에 엔비디아의 실적은 기본적으로 예상치를 상회하며 잘 나왔습니다. 즉 그러다 보니 이제 시장이 워낙 기본적인 기대값이 이런 컨센서스보다 컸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하락은 단순히 그러한 컨센서스 이런 문제라기보다는 현재 침체 우려감이 좀 큽니다. 이렇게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나오게 된 이유는 어제 발표된 제조업 피엠아이 때문인데요. 피엠아이가 최근 예상치보다 낮은 사십칠 점 일을 발표를 했는데, 그 피엠아이가 오십을 기준으로 오십보다 위면은 좀 이제 수-, 상승하는, 그러니까 좋아지고 있는 방향이고, 오십보다 낮으면 안 좋아지고 있는 방향입니다. 그런데 최근 오 개월 동안 다 오십보다 하회하면서 계속해서 제조업이 좋아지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시장에 내비치게 되었고, 이번 실, 이번에 가이던스조차, 그러니까 가이던스가 그러니까 예상치죠. 이번에 예상치조차도 원래 사십칠 점 이보다 높긴 했지만 여전히 오십보단 아래였던, 그러니까 이미 침체 좀 안 좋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것보다 더 안 좋은 모습을 보였다 보니까 더더욱 크게 시장은 반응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 아까 엔비디아를 말씀드렸는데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 이렇게 반도체 기업이고, 반도체 기업이라는 게 기본적으로는 조금 경기에 민감한 특징이 있는데 게다가 제조업체이지 않습니까? 물론 엔비디아는 제조시설을 갖고 있진 않지만 반도체라는 이제 제조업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런 반도체 섹터들이 제조업체이자 경기에 민감해서 좀 더 크게 반응을 했고요. 또 이렇게 굉장히 크게 반응을 하게 된 게 단순히 이번에 있었던 피엠아이 때문만은 아니고 그 저변에 깔려 있었던 일종의 불안감 같은 게 존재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최근에 시티은행에서 경기 침체 관련한 조사를 했는데 과거에는 이제 no landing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기대를 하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조사에서는 육십칠 퍼센트가 소프트 랜딩, 이십일 퍼센트가 심각한 하드 랜딩, 십일 퍼센트만이 no landing을 예상하면서, 즉 어쨌든 랜딩은 올 것 같다. 그러니까 어쨌든 한번 우리가 좀 침체가 약하게 올지 강하게 올지 모르지만 오긴 올 것 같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고, 침체가 오지 않고 그냥 스무스하게 금리 인하까지 갈 것 같다라는 의견이 제일 적은 상황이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가 오히려 가-, 심각한 하드 랜딩을 예상할 만큼 좀 전반적으로 약간의 시장의 불안감이 저변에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상황에서 제조업 피엠아이가 이렇게 높게 나오지 않으면서 전반적으로 주식들이 크게 반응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또 뿐만 아니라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구월은 주식을 하지, 하기 좋지 않은 달이다 라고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구월이 이제 전반적으로 역사적으로 좀 많이 하락했던 달이기도 하고, 또 심지어 이번 연도 같은 경우는 이제 선거가 있는 해인데 그 중에서도 대-, 대선 후보가 모두 이번에 처음으로, 아, 처음은 아니지만 트럼프가, 트럼프 대통령은 처음은 아니지만 이제 새로운 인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구월뿐만 아니라 시월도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통계적으로 이렇게 기본적으로 통계가 안 좋은 상황에서 시장, 시장도 조금 이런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 실제로 경기 침체가 일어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이런 제조업이 계속해서 예상치를 하회하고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굉장히 크게 기업들이 반응을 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지나고 보면 언제나 또 대형 기술주는 좀 좋은 선택이었는데요. 왼쪽에 보시면 이 노란색은 나스닥 백 지수이고 파란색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입니다. 근데 장기적으로 삼십 년 정도의 기간을 보면 나스닥이 에스앤피 오백을 굉장히 큰 폭으로 상회하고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물론 나스닥 백 같은 경우 이런 닷컴 버블에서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하고 또 그렇게 해서 몇 년간 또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에게 손실을 일으키고 마음을 쓰라리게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굉장히 큰 폭의 수익을 가져다 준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서 절대 이제 에스앤피 오백 살 바에 나스닥 백을 사라 이런 말은 아니고, 그만큼 이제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게 굉장히 좋은, 좋고 우량한 기업들인데 이것보다 그만큼 나스닥 백이 크게 이익을 냈다라는 점을 그냥 말씀드리려고 이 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또 오른쪽에는 최근 오 년간의 이제 나스닥 백, 에스앤피 오백, 다우존스, 러셀 이천까지 네 가지 이런 지수를 좀 비교해보는 차트를 가지고 왔고요. 최근 오 년간 가장 많이 상승한 것은 나스닥 백이었습니다. 나스닥 백이 가장 높게 상승했던 원인은 역시나 이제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하는 상승이었고, 또 물론 코로나 시기 이런 언택트와 함께 굉장히 또 상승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 동안 최근 오 년간 단순히 좋기만 했던 시장은 아닌데요. 예를 들어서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을 때 당시에 좀 이제 빅테크들에 대한 규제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너무 독점이 있는 거 아니냐, 반독점 관련해서 좀 조사가 필요하고 뭐 실제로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이제 반독점 관련돼서 굉장히 강경한 인사를 이제 행정부에 드리는 등의 모습을 보이면서 시장은 좀 우려를 많이 했습니다. 또 금리가 이제 굉장히 급격하게 상승을 했던 그런 고금리 시기에 기술주들은 valuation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그 기간에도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주들은 에이아이라는 이런 단순히 경기 사이클이 아닌 새로운 구조적 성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새로운 산업과 새로운 테마를 만들어내면서 그것을 실적까지 실적으로 증명을 일부 하면서 그 어떤 지수보다도 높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것이 바로 대형 기술주들이 많이 속해 있는 나스닥 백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나고 보면 언제나 대형 기술주는 좋은 선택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요. 다만 그 지나고 나는 게 힘듭니다. 그 기간 동안 사실 굉장히 많은 부침이 있고 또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다리는 과정에서 많은 뭐 심리적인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처럼 하루 만에 주가가 이제 엔비디아 정도의 우량한 기업이 구 퍼센트가 넘게 하락하고 또 아마 대한민국에서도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제 Magnificent Seven이라고 불리는 빅테크들을 모두 가지고 있을 텐데 이 빅테크들 중에 상승한 기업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크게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 당연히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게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이런 쓰라림을 잘 딛고 조금 더 기다리는 모습에 투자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대형 기술주들을 좀 투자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준비한 자료인데요. 뭐냐면 이천이십사 년도보다 이천삼십이 년도에 거의 이 글로벌 에이아이 시장이 열 배 이상 이제 상승할 것이다라는 굉장히 이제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테마의 장기적인, 장기적으로 굉장히 어떤 장밋빛 전망이죠. 하지만 실제로 에이아이라는 게 얼마나 크게 성장할지는, 성장할 것에 대해서 시장, 시장은, 시장의 참여자들도 굉장히 이거 어느 정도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이제 좀 즐거운 모습으로 에이아이 시장 시대에서 그 발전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러한 에이아이 성장을 하는 과정에서 단순히 소프트웨어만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관련된 서비스나 하드웨어도 굉장히 큰 폭으로 성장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기술주들을 좀 여러 개 다양하게 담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아, 단순히 이제 소프트웨어 특정만 성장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이렇게 크게 성장해서 거의 최근 한 팔 년 동안 거의 열 배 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표를 보시면 다음 판을 볼 건데 보면 이제 블랙락의 리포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 이제 이번 피피티에서 보면 바로 어제죠. 구월 삼일에 블랙락에서 위클리 코멘트라는 것을 발표를 했는데, 발간을 했는데 여기에는 이제 빅 콜로 바로 에이아이와 미국 주식이라고 추천을 했습니다. 즉 자신은 이제 에이아이와 이제 미국 주식은 굉장히 이제 좋다, 지금 투자할 만하다라고 보는 건데요. 그 외에는 이제 A, 일본 주식과 채권을 같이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에이아이와 미국 주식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락은 에이아이 구축에는 인내심이 필요하다. 에이아이가 대부분의 시나리오에서 이제 계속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자신들은 존재하면서 그리고 이러한 에이아이를 통해서 미국 주식은 상승할 거고 기업 실적도 상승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비중 확대를 유지한다 라고 말을 이제 발표, 말을 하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블랙락도 나름 굉장히 거대한 자산 운용사로서 이렇게 에이아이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니콜라스의 씨엔비씨 인터뷰를 보면서 마치지는 않을 것이고 이거 말고 하나가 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씨엔비씨 인터뷰를 가지고 왔는데요. 혁신과 성장은 주식시장이 주식시장 수익률을 견인하며 나스닥 대형주에서 이런 현상이 가장 뚜렷하게 드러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했던 이 니콜라스의 데이터 트랙 리서치의 창업자의 말인데요. 결국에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것은 이제 회사의 성장에 투자해서 이익을 내고 그렇게 해서 자본의 이익을 낸다면 자본 이익이나 아니면 이제 배당금을 받는 것이겠죠. 그렇다고 했을 때 분명 대형 기술주들은 아마 우리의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기업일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제 혁신과 성장을 좋아하고 또 이러한 이익을 같이 향유하고자 하는 입장에서 나스닥 기술주들을 조금 더 기-, 길게 긴 호흡으로 들고 계시면 어떨까 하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